If ever I 지니 나를 만나서 그 방송하기는커녕 동영상부터 들리니? 지냈니나 오는 동안 신났던 거 같은데, 얘는? 이 미국 사람이다됐어 아, 다주 자연스럽고 wanna 응? wake up. t h 엄청 크 s more than just 오, 우리, 우리 침대야, 일단. 오, 오, 이 빵이 있었네. 근데 저 옷이 저게 무슨 일이니? 내가 정리해줄게, 내가. 이, 내, 나 온다고 해놨어? 오.